반갑습니다. 전인호입니다. 먼저 제 채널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은 채널의 방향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제 채널은 풋볼 매니저와 해외 축구를 다루는 채널이 될 것입니다. 에프엠이 오랜 기간 사랑받은 타이틀이지만 처음 접하는 분들은 진입장벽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에프엠을 처음 시작할 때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정보를 공유하는 플랫폼도 없었고요. 아마 축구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이 없다면 더욱 어렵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채널을 통해 초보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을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가이드의 목적은 이 영상을 시청하는 누구나 에프엠의 전반적인 개념과 흐름을 이해할 수 있도록 제 노하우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제 노하우를 얻기 위해선 구독을 해야겠죠? 뿐만 아니라 에프엠의 유용한 관련 팁이나 제가 리그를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관한 풀 영상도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는 저는 해외 축구의 열혈한 시청자입니다. 예전에 다음 아이러브 사커라는 카페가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오랫동안 해외 축구를 봐왔기 때문에 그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습니다. 그걸로 최근까지의 해외 축구에 관한 내용들도 조금씩 다루려고 합니다. 많이 응원해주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